부산시교육청은 오늘 시교육청 홈페이지 고시 공고를 통해 이천이십이 학년도 공립 유·초·특수학교 교사 임용 후보자 선정 경쟁시험 계획을 사전 예고했습니다. 시교육청은 유·초·특수학교 교원 정년 명예퇴직, 휴직 등을 반영해 유치원, 초등학교, 특수학교 교사 사백이십오 명을 선발합니다. 분야별 선발 예정 인원은 유치원 교사 쉰 명, 초등학교 교사 삼백오십오 명, 특수학교 교사 스무 명입니다. 임용시험 시행계획은 구월 십오일 공고되고 원서 접수는 시월 사일에서 팔일 인터넷을 통해 진행됩니다. 일 차 시험은 십일월 십삼일 치러질 예정입니다. 부산교육청 관계자는 선발 예정 인원은 하반기 정원 확정 배정 결과에 따라 일부 조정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이천이십이 학년도 공립중등학교 교사 임용 후보자 선정 경쟁시험 사전 예고는 이달 중 공고될 예정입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